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세요입니다. 이제 휴가철에 슬슬 접어들지 않나 싶습니다. 일정의 계획 잘 세우시고요. 여러분 역시 안전사고에 항상 잘 대비하셔야 됩니다. 우리 뭐 여름만 되면 어디 뭐 신점을 보던 사주를 보던 뭐 물 조심해야 돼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그게 어떤 이론에 있어서 맞던 틀리던 일단 여름철에는 물 조심해야 됩니다. 예, 특히 계곡이나 이런 데 물이 금방 범람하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안전한 그런 어떤 수칙 속에서 즐겁게 휴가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잔소리가 길었습니다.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네, 여러분 드디어 십성으로 접어들었어요. 자, 제가 예전에 이제 회사에서 영업을 했었는데 그 회사가 영업 비중이 좀 큰 회사였어요. 그러다 보니 야, 우리 회사의 꽃은 영업이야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여러분 단언컨대 사주의 꽃은 십성입니다. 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고 또 폭넓게 쓰이는 것이 십성이기 때문에 네, 그 부분 사주세요 방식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성의 첫 번째 비견과 겁재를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육친과 마찬가지죠. 뭐가? 주인공은 일간입니다. 일간 중심으로 모든 게 다 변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일간이 기준이다. 기준! 이거 예. 일간 욕이죠? 네. 자, 비견과 겁재는 우리가 사주에서 어떤 관계를 형성하느냐. 자, 식상을 생하는 1번의 관계, 재성을 극하는 거, 그렇죠? 관성의 극을 당하고 인성에게 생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네 가지의 관계가 있습니다. 자, 오행도에서 보면요, 여기 일간이죠, 여러분? 네, 일간 그리고 비견과 겁재가 이 포지션이죠. 네. 여기서 식상을 생해주죠. 네, 생해준 거 1번이죠. 식상을 생한다라는 거. 아생자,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 표현하고 활동하고 이런 것들을 생해주는 기운. 네, 그게 비견과 겁재 그리고 일간이 하는 역할이죠. 그리고 재성이죠. 이 위치는 재성을 극해요. 2번이죠. 재성을 극한다. 극하는 건 내가 뭐라 그랬죠? 억누르는 것도 있지만 컨트롤한다 이런 느낌이죠. 예. 근데 자 보세요. 만약에 일간이나 이제 비견 겁재가 강한 거예요. 사주에 되게 많아. 예. 그랬을 때 이 재성이라고 하면 남자 사주의 아내가 될 수 있죠. 부인. 네, 그리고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해서 비견겁재가 되게 강한 남자의 사주일 경우는 아버지의 관계나 혹은 내 배우자의 관계에 있어서 좀 더 집중해 주세요. 예, 좀 더 포옹해 주세요 라는 상담을 항상 드리곤 합니다. 네, 그만큼 이 자리가 좀 약할 수 있죠. 내가 극을 하니까요. 그렇죠? 자, 3번으로 가죠. 3번은 뭐예요? 관성이죠. 관성은 나를 극해요.
네. 그래요. 3번 관성에게 그걸 당하죠. 왜? 지금 일간이나 이제 비견 겁재가 주인공이니까 당한다라고 표현했어요. 그걸 당해요. 자, 이 사주가 여자 사주예요. 자, 3번의 관성은 내 남편을 뜻하기도 하죠, 여러분. 그렇다면은 내 남편이 나를 극하는 데 있어서 비견 겁재가 강하다라고 한다면 그것에 대항하겠죠. 그러면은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좀 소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사주 명리에서 표현을 합니다. 네. 자, 그럼 4번의 관계. 이건 뭐 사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인성에게 생을 받는다. 인성에게 생을 받죠. 그래서 엄마의 기운. 내가 넘어졌을 때 아이고 이 녀석아 일로 와. 반창고 붙여. 이렇게 나를 다시 회복시켜주고 일어서게끔 해주는 4번의 기운. 네. 그래서 비견 겁재는 1, 2, 3, 4번의 관계에 항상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사주가 사실 전체를 봐야 돼요. 그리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라는 것이 이거예요, 여러분. 자, 비견 겁재 일간 포함해서요. 이 관계만 해도 네 가지의 관계를 봐야 돼요. 근데 실제 사주는 어때요, 여러분? 이 관계도 봐야 될 것이고 식상은 또 어떻게 작용하는지, 내 관성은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사주는 전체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저번에 금묘록했죠. 난 금묘록이 있으니까 좋아. 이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주 전체를 봐야 된다. 이런 다양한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자, 비견과 겁재에 대한 정의를 이제 우리가 나눌 거예요. 자, 보죠. 비견은 일간과, 자, 여러분 여기서 일간과 했으면 얘죠. 일간과, 자, 여기 일간과, 예, 일간과 오행이 같고, 오행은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가 오행이죠. 오행이 같대요. 그러니까 일간이 목기운이면 비견과 겁재는 목기운인 거예요. 일간과 오행이 같고, 일간과 오행이 같고, 음양도 같다라면 비견, 음양이 다르다라고 하면 겁재예요. 예를 들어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간이 갑목이에요. 자, 이거만 이해하면 다 이해해요. 자, 일간이 갑목이에요. 여기 내가 갑목 있어요. 일간이 갑목이에요. 그때 오행은 뭐예요, 여러분? 목이잖아요, 목. 목이죠, 목. 그리고 음양은 양목이죠. 갑목은 양목. 그럼 이거는 비견이에요. 이 조건이면. 그러면 천간은 갑목이 있고 지지엔 인목이 있죠. 그래서 일간이 갑목일 때는 갑목과 인목을 비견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겁재를 보죠. 음양이 다르대요. 일간이 갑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오행은 같은 목기운으로 똑같죠? 근데 음양이 양이 아니라 음이에요. 그럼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묘목이 있죠. 이게 겁재예요. 언제 겁재냐고요? 일간이 갑목일 때. 이거 이해되시죠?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비견과 겁재는 어떤 걸 의미하느냐라는 거죠. 자, 자신감, 자존감과 같은 거예요. 네. 나의 어떤 정체성을 확고히 이렇게 딱 잡아줄 수 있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자아의 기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아. 여러분. 자아의 기운. 이거는 겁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비견 겁재가 딱 자리 잡고 있거나 혹은 월지, 일지 이런 데 이제 비견 겁재가 딱 있으면 아, 이 사람 그래도 자신감 있는 사람이구나. 자아가 있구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 중에 이제 비견이다라고 한다면 추진력이 좋겠죠. 아, 내가 딱 있으니까 그냥 야, 저거 하자. 저거 꽂혔어. 저거 할래. 라고 할 수 있는 추진력. 근데 지금 장점으로선 추진력인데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너무 강하다라고 한다면 그냥 무조건 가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랑 소통도 안 해보고 또 혹은 어떤 사회적인 눈치도 안 보고 아, 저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거. 예, 그게 또 비견의 기운이기도 합니다. 추진력. 그리고 내 자아가 강하고 추진력이 있으니까 독립성. 네, 독립성이 있어요. 비견이 강하다, 비겁이 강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독립해서도 잘 살 수 있고요. 또는 독립성이라고 하는 건요, 사업가의 기질과도 연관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자, 이 관계에서 비겁이 강해요 라고 한다면 관성은 뭐예요? 사회성, 조직성, 규범, 규칙 이런 걸 뜻하죠. 이걸 조직이라고 보자는 거예요. 그럼 조직이 나를 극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대항하죠. 내가 강하다라고 한다면. 네. 그렇기 때문에 조직성에서 상당히 불리할 수 있어요. 강하다니까 비겁이 그래요가 아니라 비겁이 강하다라는 전제에서예요. 비겁이 강하다라면 조직성이 떨어지죠. 대항하니까. 내가 그 조직성이 극하려고 그랬는데 대항하니까요. 어떤 예가 있을까요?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는데 이 회사는 눈치를 보니까 아, 그냥 한 8시까지는 해야 되나 봐. 그러면은 그 분위기를 받아들여서 아, 나도 8시까지 해야겠다. 가 아니죠. 뭔 소리야? 난 6시 칼이야. 네. 그러다 보면은 회사가 그런 어떤 사내 그 보이지 않는 혹은 보이는 이런 규칙들에 있어서 대항한다라는 거예요. 비겁이 강하다라는 전제에서요. 예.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독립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기 주관이 굉장히 뚜렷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비견이 딱 사주에 잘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이렇게 딱 곧게 서 있어요. 사회생활이든 어떤 사랑을 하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예. 그러니까 나에 대한 효능감을 확실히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발현시킬 수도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우리 겁재를 좀 보죠. 겁재. 겁재라고 한다면 우리가 조금 비견보다는 좀 더 강하고 좀 날카로워. 요 정도로 보세요. 우리가 겁재를 너무 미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뭐 상관, 겁재, 편관, 뭐 대표적으로 이 세 개 되게 우리가 좀 기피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기운이에요. 자, 경쟁심이 있어요. 예. 여러분, 현대사회에서 경쟁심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겨야 해! 라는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예. 자, 경쟁심과 이겨야 돼 라고 하는 마인드가 있다라는 건요. 어떤 경쟁에 있어서 이 겁재라는 기운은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사주 원국을 잘 봐야 됩니다. 왜? 이러한 기운들이 내 상대방이 될 수도 있어요. 아, 내 경쟁 상대가 될 수도 있는데 이 기운을 내가 쓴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충분히 어떤 경쟁에 있어서 유리할 수 있겠죠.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이게 아무래도 이 자신감, 뭐 자아의 기운, 추진력, 독립성 이런 기운도 같이 있기 때문에 단체적인 활동보다는 개인에게 유리한, 네, 그래서 뭐 어떤 개인 면접 혹은 어떤 스포츠로 보면은 단식 종목에 있어서, 네, 그런 쪽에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게 겁재 기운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집 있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 그런 사람들 있어요. 아, 됐고 내 말이 맞아 이런 사람들. 예. 근데 주변에선 뭔 소리 하는 거지? 쟤 뭐야? 이상한 말 하는데? 그래도 이 사람은 그래요. 내 말이 맞아 이러고요. 예. 이런 고집 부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아주 쓸데없는 고집이죠. 예. 근데 반면에 이걸 길하게 쓴다라고 봐봐요. 남들이 no할 때 저는 yes합니다. 예. 그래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기도 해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려심 있죠, 여러분. 배려심. 갑자기 너무 생뚱맞죠? 배려심이 왜 나왔어? 예. 배려심이라는 거는 여러분 겁재는 자, 겁. 이 뜻이 뭐냐면요, 여러분. 재물을 겁탈당한다, 재물을 겁탈한다라는 의미죠. 그러면은 재물을 겁탈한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사업, 어떤 경쟁, 이겨야 돼, 이런 것들로 쓰는 건데 재물을 겁탈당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배려심으로 나타나요. 뭐가 있을까요? 아, 사주세요야, 나 1,000만 원만 빌려주라. 그러면 저는 안 돼 하겠는데, 이게 배려심으로, 겁재가 배려심으로 나타나는 사람들은 그래, 알았어, 여기 재물을 겁탈 당한다라는 의미에서 배려심으로 발현될 소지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는 거는 소위 말해서 호구 잡힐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겁재에 대한 기운이 좀 있다, 혹은 내 지인 혹은 가족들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잘 살펴야 됩니다. 배려심에 있어서도. 네. 해서 오늘 비견 겁재에 대한 이야기 아주 짤막하게 나눴습니다. 특성 중에서 특히나 비견 겁재는 이야기할 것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이 겁재라는 놈들 때문에요. 이 겁재 이 녀석이 할 말이 되게 많은 녀석이에요. 겁재가 재물을 겁탈당해 겁탈해 있잖아요. 그래서 왜 사주를 봐도요, 재성이 하나도 없고 겁재가 중중한 사주들이 굉장히 큰 부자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겁재는 기본적으로요, 나는 돈이 없어. 근데 네 돈은 내 돈이야. 네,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하다못해 너와 너 것을 공유라도 하고 싶어. 이런 것들이 겁재의 기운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이 진짜 정글과 같은 사회에 탁 던져졌을 때 계속 내가 유리한 고점만 잡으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기도 해요. 그리고 재물을 겁탈하잖아요. 이건 뭐예요? 다른 사람의 재물이라고 하는 거는 식상의 결과물이잖아요. 네, 혹은 나의 부의 상징이 될 수도 있는 것들을 한 방에 겁탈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 리스크지만 하이 리턴을 좀 덜 하는 기운이 겁재예요. 예, 그래서 굉장히 사업에 굉장히 유리한 사주다. 단 조건은 재성이 없을 경우입니다. 예, 왜요? 재성이 있으면 뭐가 되죠? 군겁쟁제가 되잖아요. 겁재에 비겁이 많은데 재성이 하나 있어 이러면 군겁쟁제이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십성 첫 번째 시간이죠. 비견 겁재에 대해서 겉핥기식으로 한번 싹 한번 스치고 갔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비견 겁재에 대해서 좀 더 깊숙하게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준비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 저는 사주세요.